안녕하세요. 가수 케이윌입니다. 네, 이번에 어, 이렇게 어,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알 수 있는 백제문화제 축제에 저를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어, 감사드립니다. 네, 한국인으로서 또 어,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역사와 문화를 이렇게 체험하고 직접 배울 수 있는 어, 이런 기회장이 마련된다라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닌가 싶고요. 어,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앞으로 더 번창해 나가는 어, 백제문화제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너무너무 이번 축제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이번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자주 찾아뵐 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제문화제 축제 화이팅!
안녕하세요, 블랙퀸입니다. 네, 백제문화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욱더 멋진 백제문화제가 되길 진심으로 블랙퀸이 기원하겠습니다. 자, 백제문화제 화이팅!
I'm your boyfriend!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네, 백제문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한류 문화가 네, 무려 천사백 년 전에 이곳 백제에서 최초로 시작됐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아이고. 와. 아, 진짜요? 와.
네.
너무
앞으로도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유익한 정보와 또 재미있는 축제들로 사랑을 받는 백제문화가 되길 저희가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프렌드였습니다.